송원재TV 시작합니다. 국민의힘 이준석이 윤리위 징계를 받고 난 뒤에 처음으로 어제 기자회견을 열었는데 그 발언의 수위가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을 직접적으로 난타를 하는 수준인데다가 그 내용이 뚜렷한 명분도 없이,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과 윤핵관이 무엇이 잘못됐다라고 하는 것인지 뚜렷한 명분도 없이 감정적인, 개인적인 감정에 가까운 걸 드러냄에 따라서 거기에 대해서 지금 대통령실에서는 입장이 없다. 윤핵관으로 지목이 된 이철규 의원은 이준석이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면 지구를 떠난다라고 했으니까 이준석이 지구를 떠난다면 자신이 이준석이 뭐 윤핵관 보고 지역구를 옮겨서 출마하라 뭐 느닷없이 그런 주장을 했는데, 그러면 자기가 호남 지역에 출마하겠다 이런 이야기까지를 했습니다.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준석의 어제 태도로 보아서 앞으로 계속해서 지금 뭐 17일 그 가처분 소송 또 경찰 수사 이런 것과 관계없이 앞으로 계속해서 국민의힘 당내에 남아서 유승민과 손잡고 반윤석열 새 규합을 해서 국민의힘 내부에 또 하나의 당을 만들겠다라는 뜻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 부분을 어떻게 대처해 가야 되느냐라는 게 지금 당장 숙제로 떠올랐습니다. 그런 부분이어서, 그러니까 대통령실의 어제 반응도 그 이준석의 어제 한 기자회견 내용은 이 어떤 입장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 입장을 낼 만한 가치가 없다라는 것이죠. 어제 그 내용은 거의 무슨 폐악질 욕설에 가깝습니다. 아무런 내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가 상당히 문제가 많다라고 지적을 하면서도 무엇이 문제인지를 말하지 못합니다. 자신이 말하는 윤핵관에 대해서 개인적인 감정, 뭐 여러 가지 감정적인 기분 나쁜 욕설하고 뭐 이런 건 이해를 하겠는데, 윤핵관이 지금 윤석열 정부의 국민의힘 여권에 무슨 잘못된 일을 하고 있는지 냉정한 이유를 대지를 못합니다. 욕을 하는 개인적인 감정은 알겠는데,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준석이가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 윤핵관에 대해서 폐악질을 하고 욕설을 하고 뭐 눈물을 흘리고 누구 말처럼 살풀이를 하듯이 하는데, 정작 개인적인 섭섭함, 뭐 개인적인 감정은 알겠다라는 겁니다. 근데 개인적인 감정은 개인끼리 풀면 되는 것이고, 정당의 일, 사실 저런 내용을 가지고 기자회견을 하면 저걸 또 언론이 일일이 다 받아 써주는 것도 참 우스운 일들입니다. 지금 뭐 인터넷 언론 뭐 이래가지고 이게 가능한 이야기인데, 전혀 정치의 영역도 객관적인 정당 활동의 영역도 아닌 개인적인 감정을 가지고 지금 울며 불며 난리를 치는 저것도 기사가 된다라는 것이 참 까십이죠. 까십인데 이제 많은 사람이 묻는 겁니다. 그래, 이준석이 뭐 억울하고 섭섭한 건 알겠는데, 감정으로 굉장히 상했다는 건 알겠는데, 개인적인 감정 말고 윤석열 정부 윤핵관이 지금 뭐 국가 운영에 있어서 또 여당 운영에 있어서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를 당당하게 밝혀봐라. 그걸 밝히는 일은 없어요. 그냥 말만 해요. 국정 운영을 잘못하고 있다, 뭐 절대 포기하지 않겠다, 끝까지 싸우겠다, 저 사람들이 윤핵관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방법으로 싸우겠다 지금 이야기하는 것 아닙니까? 지금 계속해서 유승민과 연대해서 자신이 당 안에서 또 하나의 자기 세력화, 당을 만들겠다, 이런 식의 이야기들입니다. 이준석이 이렇게 갔을 경우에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물론 지금 당장은 17일 가처분 소송을 지켜봐야 됩니다. 그 다음 경찰 수사를 지켜봐야 됩니다. 중요한 것은 어제 기자회견은 거의 이준석이 심각한 해당 행위, 심각한 개인적인 감정을 이걸 공론화시키려고 하는 어처구니 없는 짓을 했다. 이것만 해도 사실은 징계를 받아야 될 상황이다 라는 것인데, 앞으로 이준석이 여당 내에 야당을 표방을 하면서 유승민과 연대를 해서 지금 뭐 신당은 하지 않겠다, 탈당하지 않겠다라고 하니까 연대를 해서 소위 여당 내에 야당을 표방을 하고, 어제 기자회견처럼 여당 내에 야당도 있을 수 있습니다. 뭐 선의의 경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제처럼 감정적인 폐악질을 하는 이런 수준이라면 이걸 용납해서 되겠느냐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런 부분들이 거론이 되면서 대통령실 어제는 입장이 없다, 소위 입장을 낼 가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번 가처분 소송을 지켜보고 난 뒤에 경찰 수사 부분에서 이준석을 정치권에서 완전히 분리시켜 버려야 한다. 그러니까 지금 당원들이 많은 지금 게시판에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이 차제에 이준석을 정치권에서 완전히 분리시키고 철저하게 그 성상납과 증거인멸 부분에 법적 책임을 물어야 한다. 이 이야기가 지금 굉장히 무게감 있게 많이 나오고 있는 이유가 이준석을 그대로 둘 수는 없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이준석의 행태로 봤을 때 여당 속의 건전한 비판 세력으로서의 야당으로 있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분탕질을 하고 이렇게 폐악질을 하는, 이건 당에서 도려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경찰 수사를 통하든 아니면 윤리위를 다시 소집하든 차제의 이준석을 완전히 정치권 자체에서 도려내야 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